으하! 지난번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알 삼십 주년 기념 굿즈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FW 굿즈 제작에도 민경화 대표님이 도움을 주셨거든요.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전 슬리퍼 제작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아이큐아이의 민경화 대표입니다.
네. 지난 그 에스에스 버전 굿즈 판매 후에 어, 그앓이 반응들이 상당히 뜨거웠는데
판매 수익금은 오천백오십오만 칠천육백십팔 원.
이번에도 어, 판매 수익금 전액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알고싶다 삼십 주년을 맞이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올해가 지나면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이천이십이 그알 FW 굿즈 마지막 굿즈 판매니까 이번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마지막 굿즈 판매인 만큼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도 판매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오프라인 판매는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합정에 위치한 몽마르트 언덕 위 은하수 다방이라는 카페에서 판매가 진행됩니다.
요번 오프라인 판매는 특별히 이제 그알에 출연하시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전문가분들, 또 뭐 피디분들도 일부 참여하기로 했으니까 어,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요. 여기 이제 보이는 굿즈들이 이번 신상 FW 굿즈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일단 우리 그앓이 분들이 저희 초창기 때부터 꼭 만들어 달라 했던 게 있어요.
네.
바로 텀블러.
네, 맞습니다. 이번에 제작한 텀블러는 그 콕시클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이거는 미국에서 지금 생산되고 있는 브랜드인데 저희가 이거를 판매하기 위해서 사실 여름 때부터 <laughs> 주문을 넣었었어요. 그래서 이제서야 보여드릴 수 있게 된 텀블러입니다.
어쨌든 이게 콕시클이 텀블러 전문 브랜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좀 기능적으로는 상당히 좀 괜찮은 애인 거고, 이게 보니까 좀 밀폐가 딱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게 고무 바킹이 있어가지고
네, 밀폐가 잘 되는데요. 이게 안쪽에 진공관이라고 해서 이 사이에 이제 막이, 그러니까 빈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다른 텀블러 브랜드들과 조금 차별화된 게 이 진공 공간이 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밖에 이슬 맺힘이나 이런 부분이 거-, 없고, 그리고 얘는 그립감이 정말 <laughs> 좋아요.
거의 콕시클 제품 홍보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그럼 이게 사실은 콕시클에서 실제로 파는 제품인 거잖아요. 이렇게 거기다가 이제 그알 로고를 박았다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레이저 각인을 해서 지워지거나 할 염려도 없어요.
이게 보면은 색깔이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이번 판매는 화이트, 블랙 이렇게 두 가지로 진행되고요. 지금 블랙은 도저히 저희가 수량을 공수할 수가 없어서 아주 극소량만 판매하게 돼서요.
네.
이건 오프라인에서만 이제 한정적으로 판매할 수밖에 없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이 블랙 텀블러도 오프라인 한정 판매를 하는 건데 그 외에 또 있잖아요, 굿즈들이.
네, 맞아요.
예, 어떤 게 있죠?
지금 오프라인 현장에 오시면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그립톡, 접착성이 없는 떡 메모지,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스티커 세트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프라인 전용 판매하는 제품들은 지금 사실 샘플이 안 나온 상태예요.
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한정 판매하는 굿즈들을 소개드리면 스티커 사 종. 요 두 아이가 좀 생소하실 텐데 조인혁 디자이너님이 또 한 번 참여하셔서 첫 굿즈 만들 때 이 Knocking for the Light 이라는 슬로건, 그리고 이 알고라는 그알 피디를 형상화한 이 알고라는 친구를 디자인 개발을 해서 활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약간 변형을 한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이 알고가 이 다이어리를 끼고 취재를 하는 그런 어, 모습을 형상화한 어, 요번에 시그니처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떡메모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도 많은 분들이 요청했던 그 굿즈인데 그립톡.
네.
이것도 샘플이 안 나와서 지금 이렇게 저희가 어, 대충 만들어 놓은 거라서 실제로는 더 이쁘게 깔끔하게 나올 거예요.
실제 제품은 이제 에폭시가 올라가서 더 동그랗게 광택이 나는 소재로.
음, 네. 그렇게 해서 오프라인 전용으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에스에스 굿즈 판매 때 판매하던 의류와 그리고 제가 제작했던 슬리퍼 아주 소량 남아있는 게 있어서 그걸 따로 판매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음, 소량 남아있는 여유분을 이번에 어, 오프라인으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텀블러 못지않게 우리 또 그앓이 분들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요청했던 게 바로 이 다이어리 있거든요.
네. 이번에 그 다이어리 특징은 이 안에 육궁으로 되어 있고 속지 교체가 가능한 다이어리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안에 내지에 장착되어 있는 속지는 만년 속지예요. 그래서 어느 해에 쓰셔도 사용하실 수 있는 속지고요. 그리고 이제 겉에 표면은 이제 합성 피혁을 사용해서 패브릭보다는 더 오염에 강하고 물에도 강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저는 보고 좀 놀랬던 게 그것이 알고싶다 그 취재할 때 항상 그 끼고 다니는 어떤 그알 피디의 시그니처 다이어리를 예, 복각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진짜 이거 보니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취재를 이렇게 끼고 주문해야 될 것 같고. 아까부터 아마 이제 많은 분들 시선을 끌었던 게 아마 이 제품들일 것 같은데 요번에는 또 이제 가을 겨울에 입기 좋은 맨투맨, 후드티, 그리고 집업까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지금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디님도 이, 어, 입고 계신데 소재가 해, 네.
아, 그렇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굉장히 헤비한 원단을 써서 이 원단이 굉장히 텐션이 좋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핏이 예쁘게, 예쁘게.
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라지거든요? 이게 라지인데 이게 뭐랄까? 이 재질이 한번 뭐라 해야 되지?
맞아요. 얘는 고온에 한번 열 처리를 해서 수축하거나 이제 틀어짐이나 컬러에 대한 변형 없이 입으실 수 있도록 가공 처리를 한번 했어요.
그죠?
그래서 네.
그러니까 흐물흐물하지 않고 빳빳하지도 않고 그 사이에서 딱 느낌이 좋은? 어, 정말 좋아요.
그쵸. 맨투맨에서 사용할 수 있는 소재 중에 가장 도톰하고 좋은 소재로 사용했습니다.
저희 맨투맨에 사용한 이제 이 디자인이 여름에 나왔던 디자인을 조금 업그레이드 한 거라고 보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이번에 FW 그알 알고 로고가 새로 들어가서
그 알 글자를 좀 디자이너한 에스에스 때 슬리퍼랑 반소매 셔츠에 들어갔던 그 로고인 거고, 이 이제 알고가 또 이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저는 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가. 그리고 이 후드티 같은 경우도 같은 디자인을 쓴 것 같지만 살짝 다르잖아요.
그쵸. 뭐가 다른지 찾아보셨나요?
저는 처음 보고 몰랐다가 자세히 보니까 이 알고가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지금 알고의 뒷 배경을 보시면 여기는 도심에서 이제 알고가 찾아 헤매고 있고 여기는 또 자연에서.
그렇죠. 그리고 색깔이 여기는 다크 네이비라면 여기는 블랙.
네, 조금 다른 점이라면 지금 후드는 안에 기모로 제작이 되었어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요즘에 좀 더 많이 쌀쌀해졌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겨울까지도 많이 편하게 입으실 거예요.
사실 저희가 이제 이번에 품목을 좀 간소하게 하자라고 해서 원래 두 가지 하려고 그랬는데 저희 팀원들이 또 집업을 해야 된다.
네. 네.
집업 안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또 막 해가지고 추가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없어서는 안 될 <laughs> 왜냐면 여자들은 네.
<laughs> 그래요?
여름에 에어컨 바람도 되게 춥거든요. 그래서 이게 항상 사무실이나 뭐 학교 다닐 때도 구비해 다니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어.
저도 마찬가지고.
활용도는 사실 또 집업만한 게 없으니까.
그쵸. 지금 제가 입고 있는데 이렇게 좀 핏이 좀 톡톡하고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게 보온성이 되게 좋고 보온성이 좋은 반면에 땀 흡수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드 집업 같은 경우는 다른 로고가 들어갔죠. 얘들하고는 채널 로고로도 쓰고 있는 그알 삼십 주년 시그니처 로고라고 봐야겠죠.
네. 네.
찰떡인 것 같아요. 집업에 딱, 딱 어울리게.
맞아요.
무난하고 여기가 너무 화려하지 않으니까 뭐 안에 이너나 이런 거를 좀 화려하게 입어도 잘 어울려요.
네, 지금 입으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후드집업 만든다 그러니까 또 그앓이 분들이 질문 주신 게 two-way로 만드냐, 이 지퍼를.
네. 아.
지금 one-way거든요?
아, 요거는 지금 저희가 수정을 보지 않은 상태의 샘플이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one-way로 나왔고요.
아, 그래요?
실제 제품은 그앓이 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two-way로 네.
Two-way로? <laughs> 야, two-way까지.
<laughs> 반영해서. 이번에 의류는 모든 제품이 다 동일하게 미디움과 라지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는 오버핏 사이즈로 나옵니다.
드랍 숄더?
네. 미디움 같은 경우에는 여성 사이즈 육십육에서 육십육 반 정도까지 이제 착용하실 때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라지는 남성 사이즈 백에서 백오? 좀 더 오버핏으로 입고 싶다, 여자분들은 그러면 라지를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이 굿즈 실물들을 어, 봤는데 어, 실물 보니까 기대 이상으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옷도 그렇고 텀블러랑 다이어리도 너무 좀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고, 근데 요 굿즈들을 이 그앓이 분들이 구매하시려면 어떻게 구매하실 수 있는 거죠?
이번 굿즈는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하루 동안 합정역 근처에 있는 몽마르트 언덕 위 은하수 다방이라는 카페에서 먼저 오프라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결제는 현금, 카드, 계좌이체 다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는 이제 그 다음 날이죠. 시월 삼십일 일요일 낮 열두 시부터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온라인 판매는 일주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변심에 의한 교환이나 환불은 어렵고요. 그 대신에 이제 제품의 하자에 대한 에이에스 교환이나 이런 건 가능하도록 씨에스랑 다 준비해 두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배송을 전문 물류 업체에서 <laughs> 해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구매하시고 나서 다음 평일부터 바로 배송이 시작될 예정이에요.
어쨌든 저희가 뭐 온라인 판매도 하지만 오프라인 행사가 처음이잖아요. 그앓이 분들과 함께하는 좀 행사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기부 행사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건 처음이라서 어, 저희도 기대가 되고 그앓이 분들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요번 이제 오프라인 행사에 테마곡이 있습니다.
네. 설마요.
사랑은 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를 부르시면서 오시면 됩니다.
<laughs>
아무도 안 오시, 안 오시려나? <laughs>
아, 그리고 차를 몰고 오시는 그앓이 분들은 우선 저희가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최대한 도보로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시 차를 꼭 이용하셔야 하는 경우에는 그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양화진 공영주차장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은하수 다방 사장님께서 특별히 그알 굿즈 행사 당일날만 음료랑 모든 품목에 관해서 천 원씩 할인을 해주신다고 해요.
아! 아, 그러면 저희가 그앓이 분들이 와서 굿즈를 사면서 와서 커피도 드실 수 있고,
네. 안에 테이블도 따로 준비해뒀으니까요. 안에서 드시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아마 저희가 그날 권일용 교수님, 유성호 교수님, 그다음에 오윤성 교수님, 그리고 또 의리 매니저 황민구 소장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또 행사에 참여하신다 그러니까 뭐 시간 잘 맞으면 어, 그분들 만나서 커피 한잔 같이 할 수 있는 거고, 그앓이 분들하고.
맞아요. 근데 하루 종일 계시는 건 아니니까요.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저희는 하루 종일 있을 거예요, 저희는. 그죠? 어, 이번 굿즈 판매 수익금도 전액 기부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합정역 근처에 있는 몽마르트 언덕 위 은하수 다방에서 만나요.